할머니 모지스, 화가의 이름 대신에 닉네임이 굳어져서 알려진 미국의 한 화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평생 농부 남편과 더불어 주부로 살아온 그녀는 76세가 넘어서야 붓을 들었답니다. 1860년생으로 감이 잘 안 오시는 나이라 비교를 해봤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화가 빈센트 밴 고흐가 1853년생이니까 모지스 할머니보다 7살 많은 오빠시네요. 관절염으로 좋아하던 바느질을 하실 수 없게 되자 그림을 그리시기 시작했답니다. 76세가 넘어서 시작한 그녀의 그림들은 단순한 그림을 넘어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사는 따뜻한 기억과 삶의 소중한 순간순간들을 되살리게 해줍니다. 그녀는 시골 생활의 따뜻하고 평화로운 풍경들을 많이 그렸어요. 1961년 그랜마 모지스가 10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요. 그녀가 남긴 예술과 인생의 명언은 영원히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 삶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라는 명언을 남기셨어요. 나이가 무슨 상관일까요? 열정과 의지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당신에게 남은 삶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